안녕하세요 여러분, 휠즈바이브, Wheels Vibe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선보일 미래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 바로 2026 현대 아이오닉 9 현대아이오닉 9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SUV 그 이상으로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혁신적인 감성까지 완벽하게 결합된 차세대 전기 플래그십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9는 현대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 Parametric Dynamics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넓고 강렬한 LED 라이트바가 수평으로 길게 뻗어 있으며 전기차 특유의 매끈한 라인과 공기역학적 구조가 눈에 띕니다. 그릴 대신 채택된 반사형 메탈 패턴은 마치 미래의 콘셉트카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며 차체 전체가 글로시 블랙 컬러로 마감되어 세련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측면부로 넘어가면 유려한 곡선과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대형 블랙 알로이 휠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후면부는 날카롭게 정리된 tail lamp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전면과 마찬가지로 LED 라이트 바가 전체 폭을 가로질러 차량의 와이드함을 강조합니다. 아이오닉 9 로고는 차량 중앙에 고급스럽게 배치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전기 플래그십 SUV다운 위엄이 느껴집니다. 실내는 현대가 자랑하는 디지털 감성과 편의 기술이 총집결되어 있습니다. 완전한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OLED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curved 스크린은 운전자에게 미래적인 인터페이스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고급 소재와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마치 럭셔리 라운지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좌석은 프리미엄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1열부터 3열까지 모든 좌석에 전동 조절 기능과 냉난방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 또한 진화했습니다. 2026 현대 아이오닉 9는 차세대 E-GMP 2.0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단 15분 충전으로 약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고 알려졌으며 완충 시에는 최대 700km 이상을 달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Dual motor AWD 시스템이 적용되어 강력한 주행 성능과 안정적인 코너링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초대에 도달할 정도로 놀라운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아이오닉 9에는 현대의 최신 자율주행 기술인 HDA 3.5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복잡한 도심 주행에서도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며 AI 기반 주행 패턴 학습 기능으로 운전자의 습관에 맞게 반응합니다. 여기에 OTA 업데이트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아이오닉 9을 통해 단순히 전기 SUV를 넘어 움직이는 smart living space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의 무드 조명, 무선 충전, 대형 panoramic roof, 그리고 완벽한 소음 차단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사용자의 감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2026 현대 아이오닉 9은 곧 글로벌 시장에서 공개될 예정이며 출시와 동시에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현대의 플래그십 SUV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휠즈바이브, Wheels Vibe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